앱코 무선 저소음 블루투스 멤브레인 키보드는 조용한 타이핑 소음과 부드러운 키감으로 재택근무와 카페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디자인과 유니크한 블루 색상은 책상 위에서 돋보이며 블루투스 오 점 일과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연결로 최대 삼 대 기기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는 손가락 통증을 줄이고 타이핑의 흐름을 끊김없이 이어갈 수 있어 만족감을 높였습니다. 특히 은은한 소리와 촉감이 매력적이라는 후기가 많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키보드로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